안녕하세요. 콤마성의 곱슬리입니다. 스피넬 보석 들어보셨나요? 지난번 방송했던 칼라 레드 보석과 파워 불꽃을 품은 루비에서 잠깐 다루었어요. 대영제국 왕관에는 왕실의 권위를 나타내는 상징물로서 유명한 보석이 장식되어 있는데, 하나는 삼백십칠 점 사 캐럿의 컬리넌 투 다이아몬드이고 또 하나는 약 백칠십 캐럿의 붉은 보석이죠. 이 빨간색 돌이 흑태자 루비로 불리는데 영국 왕실 보석 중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보석 중 하나입니다. 영국 에드워드 삼 세의 맏아들인 에드워드 황태자는 백년전쟁 전투에서 많은 승리를 이끌며 무공을 세웠다고 해요. 그는 검은 갑옷을 즐겨 입어서 흑태자 에드워드로 불렸다고 합니다. 스페인과의 전쟁에서 이겨서 돈 페르도의 왕좌를 찾아준 대가로 이 붉은 돌을 선물로 받았다고 합니다. 영국 왕실의 보석이 된 후 헨리 오 세, 리처드 삼 세도 전장에 나갈 때는 이 흑태자 루비를 투구에 장식했다고 하죠. 아마도 흑태자 에드워드의 승리 에너지가 깃들어 있다고 믿은 것 같아요. 당시에는 광물의 과학적 감별이 어려웠던 시절이라서 빨간색은 모두 루비로 불렀는데요. 흑태자 루비는 물론 러시아 제국 왕관을 장식했던 삼백구십팔 점 칠이 캐럿의 루비와 인도를 정복한 페르시아의 나디르 왕이 탈취한 삼백오십이 점 오 캐럿의 티무르 루비도 나중에 루비가 아닌 스피넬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합니다. 빨간색 스피넬 색깔이 루비의 pigeon blood와 너무 비슷해서 천구백사십 년대까지만 해도 루비로 혼동되었죠. 게다가 스피넬은 루비 사파이어와 같은 광산에서 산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순수한 적색과 청색 스피넬을 루비 사파이어와 구별하는 것은 전문가가 아니라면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커런덤 화학식은 에이엘투오쓰리, 산화 알루미늄이죠. 스피넬 화학식은 엠지에이엘투오포, 산화 알루미늄에 마그네슘이 첨가된 것으로 스피넬 결정구조는 알루미늄, 마그네슘, 산소 등이 공간에 질서정연하게 배열되어서 팔면체의 형태로 산출되는데 표면에 성장 마크인 삼각형의 파인홈, 피트가 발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얀마산 스피넬은 결정면이 깨끗하고 광택이 있으며 팔면체의 결정이 너무나 완벽해서 신의 작품이라고 말하며 angel cut, 즉 천사의 조각품이라고 부릅니다.
대부분 영 점 삼 캐럿 정도인데 일 캐럿 이상은 아주 희귀하고 세계적으로 호평을 받고 있는데 인위적인 연마를 하지 않고 자연 형태 그대로 순수하고 깨끗함을 즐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스피넬은 루비와는 결정구조 화학 조성이 전혀 다른 광물이며 경도 팔로 단단한 보석에 속합니다. 균열이 없고 투명한 빨간색의 돌은 굴절률도 높고 빛의 분산 능력도 매우 커서 참 아름다운 보석입니다. 보석의 가치는 색, 흠, 중량으로 결정되죠. 대부분의 스피넬은 흠이 없기 때문에 루비보다 clarity를 더 따집니다. 색은 빨간색뿐만 아니라 핑크, 오렌지, 블루, 블랙 등이며 드물게 바이올렛, purple, blue, green 등 색이 다양한데요. 붉은색이 가장 가치가 높고 그 다음이 핑크색, 자주빛을 띤 붉은색 순입니다. 빨간색을 띠는 스피넬이 루비처럼 보이는 이유는 발색원소가 루비와 마찬가지로 결정 내 미량으로 들어있는 크롬이고요. 파란색 스피넬도 블루 사파이어와 마찬가지로 미량의 코발트에 의해 색이 발현됩니다. 스피넬은 첨정석이라고 하는데 왕권을 의미하는 라틴어 스피나에서 명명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스피넬은 기원 백 년 전 아프가니스탄의 부처님 무덤 장식으로 쓰여진 것으로 알려져 있고 로마인들도 보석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기원전 칠백오십 년 아프가니스탄에서 채굴된 것이 최초의 광산이라고 하는데 세계적으로 알려진 대형 스피넬은 모두 여기에서 채굴된 것이라고 해요. 특히 빨간색 스피넬은 북인도의 발라시아 지역에서 산출되었다는 의미의 발라스 루비로 거래되기도 하였어요. 대부분의 스피넬은 충적층에서 채굴됩니다. 최상질의 빨간 스피넬은 미얀마 모곡광산에서 채굴되고 있으며 최상질의 코발트 블루 스피넬은 사파이어와 같이 스리랑카 실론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 외의 산지로 베트남과 타지키스탄의 파미르고원, 탄자니아, 마다가스카르, 파키스탄, 러시아에서도 채굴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블랙 스피넬은 태국과 라오스에서 생산됩니다. 스피넬은 오래전부터 천연과 합성 스피넬이 함께 유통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기존 감별 방법으로는 감별이 어려운 플럭스 합성 스피넬도 유통되므로 반드시 감별서를 떼어보아야 합니다.
이 플럭스 합성 스피넬은 팔면체 결정체와 동일한 외관을 갖는다고 하죠. 보관관리법은 사파이어와 거의 비슷합니다. 약품 등에는 비교적 안전하지만 강한 열에 변색될 우려가 있으므로 조심해야 하고, 사용 후 따뜻한 물과 중성비누로 부드러운 솔을 사용하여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십육 년 미국 협회는 페리도트와 함께 팔월의 탄생석으로 선정했고 희망을 상징한다고 해요. 스피넬은 인기가 있는 힐링스톤인데 붉은 스피넬은 두려움에 맞설 수 있는 힘과 용기, 푸른 스피넬은 의사소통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중들이 스피넬의 매력을 잘 알지 못하지만 보석 애호가들에게는 유색보석으로 상당히 인정받는 보석, 첨정석 스피넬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요? 오늘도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